아, 범이 쩐다. 그래도 한 번은 봐야지. 저번처럼 또 학고 맞을 순 없어. 아, 시작하자. 문재인 정권에서 아기가 태어나면 오 년간 월 십만 원씩 아동수당을 준다. 음... 엄빠가 바빠도 걱정 없게 찾아가는 아이 돌봄 서비스를 마련한다. 고등학생도 대학생처럼 원하는 수업을 선택해서 학점받을 수 있고 논술은 폐지네. 수능도 절대평가. 부럽다. 이천이십 년부터 군인 월급은 최저임금의 반이 된다. 아, 나 땐 칠만 원이었는데. 군복무도 십팔 개월만. 제일 중요한 거. 공공기관 일자리 무려 팔십일만 개를 만든다. 이게 돼?
소방관, 경찰관, 복지공무원, 부사관 등 꼭 필요한 국가 지방공무원과 공공서비스 일자리입니다. 복지를 늘리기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법정 노동시간을 준수해서 일자리 오십만 개를 늘리고
세금으로 일자리 만들 것 같으면 저는 팔십일만 개가 아니라 이백만 개, 삼백만 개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도 필요하고 책상도 필요하고 활동비, 출장비, 뭐 컴퓨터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 부분이 왜 빠져 있습니까?
일 인당 삼천사백만 원 이렇게 계산했는데 여유 있게 다 감안해서.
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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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민한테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아기가 태어나기만 하면 이 년간 사십만 원, 일 년간 이십만 원. 집에 돈이 있든 없든 무조건 둘째 낳으면 천만 원, 셋째는 대학 등록금. 어, 진짜?
홍 후보님께서 무상급식 관련해서 이런 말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네. 돈 있는 사람들 자제들에게 무상급식 하는 건 복지가 아니다. 포퓰리즘이다. 그 논리에 따르면 지금 홍 후보님 공약이 포퓰리즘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좀 다른 문제죠. 출산 장려 정책이기 때문에.
형편이 좋으신 분들이 돈이 없어서 출산하지 않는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포퓰리즘인데요. 담배세, 유류세 말고 근본적인 서민들 소득 증대 대책이 뭡니까?
그게 일자리 대책이죠. 일자리를 마련해 주는 게 그게 복지죠.
일리는 있는데 일자리 대책이 뭐가 있지? 가장 눈에 띄는 일자리 공약은 지금 고용노동부에서 하고 있는 취업 성공 패키지 확대. 그렇게 백십만 일자리를 확보하겠다? 아이 가리 가리. 안철수 후보의 공약은 간단하군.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교육. 경쟁이 과열된 교육 시스템부터 바로잡아야 한다는 의견에는 공감이 가는데 완전히 새 판을 짜자는 거네. 돈 너무 많이 들 것 같은데. 음.
학제 바꾸는 것을 방안으로 내셨는데 학제를 바꾼다고 해서 경쟁이 저절로 완화되느냐.
여러 가지 시도를 했습니다만 지난 육십육 년간 다 제대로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도 이제는 틀을 바꿔야만이 십이 년 보통교육과 입시, 입시를 분리를 해서 제대로 정상화된 교육을 할 수 있다. 그 말씀드립니다.
안철수 후보 얘기대로라면 새로운 교육제도 안에서 사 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브레인으로 거듭난 학생들은 창업을 선택하거나 중소기업에 취직해서도 질 좋은 일자리를 얻을 수 있게 된다.
특히 중소기업에 취직한 사람한테는 정부가 이 년간 월 오십만 원을 추가로 준다?
그러면 그렇게 받던 중소기업 취업자들이 이 년 지나면 없어지잖아요. 그럼 중소기업에서 나가버릴 것, 그럴 위험성이 있지 않습니까?
초기 이 년 동안 이제 임금을 지원을 해주면 청년이 택할 수 있는 길은 세 가지일 겁니다. 우선은 인정받고 그 기업에서 계속 일하는 겁니다. 또는 다른 기업으로 취직할 수 있습니다. 전문성을 가지고. 또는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저는 그 국가적으로 정말로 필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유승민 후보의 제일 공약은 아이 키우고 싶은 나라 만들기. 태어나면 삼 년간 양육수당, 초중고 다니는 동안은 월 십만 원씩 아동수당, 공공보육시설을 무려 칠십 퍼센트까지 확충, 초등학교는 네 시에 하교하고 최대 일곱 시 반까지 돌봄 서비스. 어린이 입장이라면 학교에 있는 기간이 그만큼 길어지는 건데 학교 폭력 방지 대책 같은 건 좀 없나? 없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태어나 창업교육을 의무로 받으면서 큰 학생들이 일자리를 스스로 창출해 나가는 것이 유승민 후보의 전략이네.
저성장이 저출산하고 결합이 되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소멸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중소기업, 창업 벤처 쪽에 모든 노력을 집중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유승민 후보나 안철수 후보나 하나같이 이공계 창업만 얘기해서 좀 슬픈데? 아유, 문송합니다. 문송해요. 아이를 낳으면 나라가 고급 육아용품이 든 핀란드형 마더박스를 선물해준다. 요즘 육아용품부터 빈부격차가 크다던데 좋다 좋다. 산후조리원 지원 대신 집으로 찾아가는 임산부 영유아 방문 건강제. 저소득층 여학생들은 생리대 지원받고 청소년도 알바하다가 엄한 돈 떼이지 않게 전담 근로감독관 설치. 청년사회상속제. 이거는 상속증여세를 통해서 이십 세가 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 인당 천만 원씩 배당. 어. 결혼해서 아이 낳으면 엄마 아빠는 삼 개월 이상씩은 꼭 육아휴직 써야 되고, 꼭 결혼하지 않아도 동반자를 등록하면 비혼동거 커플, 동성 커플 등 다양한 가족 형태의 권리를 인정받을 수 있다. 어, 다 좋은데 역시 재원이 문제인데. 다들 무슨 돈으로 하나같이 최저임금 만원, 아동수당, 무료 데이터, 사병월급인상, 공공임대주택을 실현한다는 거지? 칼퇴근과 노동시간 단축은 구체적인 방법이 많이 부족한데. 으, 누구 뽑지?